이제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친구는 반야인데, 반야를 좀 잘 하더라고요, 이 친구가. 그래가지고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이렇게 가려드리면 되겠네요. 이 시야를 먼저 먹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가끔씩 이 시야 싸움 때문에, 또는 이걸 이제 애들이 잘 안 하는 걸 아니까
もう す ぐ運動会だって。僕の活躍見ててよ。
invade라고 해가지고 일 레벨에 오르르 몰려, 몰려와서 이제 버프를 스틸하고 상대방 정글러까지 죽이는 그런 플레이를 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꼭 저 시야는 먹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물론 소윤 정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다 하시겠죠?
敵の式神が消失した。
아, 맞다. 이게 이 친구가 버프를 스틸하고 왔어요.
敵の式 神が消失した。
나쪽제비 거를 뺏어먹고 와가지고 나쪽제비가 처음에 게임을 안 한다고 했거든요. 어떻게 잘 얼려가지고 이제 게임이 다시 시작이 됐는데,
敵の式神が消失した。
뭔가 둘이 전판에서 약간 앙숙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 뭐 잘 됐죠? 탑은 완벽하게 이겼고 어차피 정글러 개입이 좀 늦어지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다 감당할 수 있으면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. 라인을 빠르게 밀고 시야가 먹히니까 시야도 잘 먹어주고 있죠. 그래도 기본적인 건 할 줄 아는 친구예요. 일단 지금 그 기린을 먹어가지고 마나가 무제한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스킬을 퍼부을 겁니다, 아마. 막 써도 마나가 남, 남으니까. 일단은 버프가 끝났고요, 이제. 그 반야는 스킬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전방으로 가면을 하나 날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, 이게 있고, 두 번째가, 어, 전방에 약 뭐 작은 원형으로 상대방을 슬로우를 거는 게 있어요. 근데 참고로 여기서 반야가 스킬을 맞출 때마다 저렇게 위에 무슨 표시가 하나 뜨는데 원래는 가면이 뜹니다. 그 가면이 뜬 적을 때렸을 때 추가 데미지가 나오는 게 이제 그 반야의 패시브가 될 수 있겠죠.
그래서 스킬을 먼저 맞춘 친구한테 데미지를 넣게 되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이걸로 폭딜이 가끔 나오거든요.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육 레벨이 되니까 이제 궁각을 재고 있죠. 궁을 어디서 쓰게, 쓸지. 이제 미드로 약간 정하고 이제 내려가는 모습입니다. 이게 만약에 성공하면 대박이겠죠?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슬로우를 걸어놓고 도망을 좀 느리게 도망치게 한 다음에 아군 쪽으로 밀어주는 플레이를 한 거죠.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무턱대고 궁부터 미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반야하실 때는 첫 번째 이 슬로우를 먼저 묻혀서 상대방이 다른 방향으로 재빠르게 움직이지 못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로 밀어주세요. 그게 가장 좋습니다. 대부분도 다 그렇게 하고요.
攻撃開始だよ。
그리고 미는 방향을 아군 원딜이나 미드를 살리기 위해서 상대방을 한쪽으로 미는 건 좋은데 그것도 좋긴 하지만 상대방을 아군 쪽으로 데려오는 것도 굉장히 좋은 플레이입니다.
即時撤退して。
그래서 방금은 전형적인 이제 반야를 좀 하는 친구들이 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죠. 꼭 먼저 슬로우를 맞춘 다음에 그 친구 뒤로 들어가서 아군 쪽으로 밀거나 하는 식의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이제 가장 좋겠습니다. 지금은 신행각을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신행이 쿨이 돌아있고 계속 멈춰가지고 맵을 보는 것 같습니다. 상대방 쇼탱구도 신행이니까 잘 따라다녀야겠죠? 그리고 보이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敵の式神が消失した。
삼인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상대방 스펠 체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갱이 거의 확실합니다.
攻撃開始だよ。
그래서 삼인큐 돌리시는 분들은 약간 보이스까지 섞어서 하시면 좀 더 이기기가 수월하실 거예요. 방금은 상대방이 점프하는 거를 알고 이제 계속 거리 조절을 먼저 한 거죠. 계속 도발을 하거나 평타를 때려가지고 강제로 상대방이 들어오게끔 한 후에 이제 들어간 겁니다. 약간 이런 심리 싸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 대일이니까 아무래도 탑라인전은.
敵の式神が消失した。
방금은 미드가 자리가 비니까 상대방이 이 미니언 두 마리라도 못 먹게 그렇게 지금 밀어준 거예요. 그러면 반야는 미드에 있던 씨에스 두 개를 먹었고, 그러니까 creep score minion 두 마리를 먹었고 상대방 청행등은 못 먹은 거죠.
攻撃開始だよ。
방금 생각은 벽 쪽으로 이제 몰고 들어갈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조금 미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みんな集まって。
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하죠. 그리고 반야를 상대하는 입장에서 반야가 솔직히 일직선으로 달려오는 거랑 좀 뻔해요. 들어오는 각이. 그래서 그쪽 반야가 올 수밖에 없는 쪽에 이제 포지션을 하다가 궁을 쓰는 모션이 보이잖아요. 그 즉시 왼쪽으로 트시면은 안 맞습니다. 반야 궁 웬만하면. 원거리 딜러나 미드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팁이에요. 반야 입장에서는 그 과정에서 점멸을 써서 방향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눈 뜨고 또 날리는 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금도 각을 잘 봐가지고 미드나 원딜 쪽으로 계속 포커싱을 잡고 있죠. 그리고 상대 top laner가 웬만하면 자리 안 보이면 계속 맵을 주시하세요. 그러다가 합류를 할지 말지 그걸 이제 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아이템은 거의 국민템틀이죠. 이 정도면 반야. 아마테라스 후에 신발을 간 다음에 미카츠키. 이후로 이제 반야가 가장 소중해하는 아이템인 한야의 가면까지 껴주면 이제 탱템을 기본으로 해서 가주면 완벽한 딜탱형이 완성이 됩니다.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일직선으로 좀 밀어내면서 체력과 여러가지 이제 방어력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이 증가하기 때문에 지금도 라인을 빨리 밀어서 상대방 쇼탱구가 이 미니언 세 마리 중에 한 마리라도 못 먹게 견제를 해준 겁니다. 이럴 때가 이제 라인을 밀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 거예요. 상대방이 더 못 먹게. 그러니까 그 원리가 이제 상대방과 나의 차이를 계속 벌려나가는 겁니다. 이건 운영의 개념이 아니고 라인전의 개념이죠.
그렇게 이제 레벨이 이 레벨 이상 차이가 나면 상대방은 절대 저를 죽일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의 법칙인 게, 상대방 top laner보다 일 레벨이 높으면 top 라인전 상성이 캐릭이 어떻게 됐든 간에 일 레벨 높은 친구가 무조건 이기고요. 이 레벨이 높아지게 되면은 상대방 정글러까지 왔을 때 둘 중에 한 명은 죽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자기도 죽거나. 그게 이제 이 렙 차고요. 삼 렙 차가 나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상대방 정글이 와도 상대방 정글까지 죽입니다. 근데 그게 이제 사 레벨 차이까지 간다. 그러면 거의 사 대 일, 오 대 일까지도 가능한 포지션이 top이기 때문에 그만큼 레벨 차를 벌려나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안 죽어요. 가끔씩 이제 낮은 티어 분들 하실 때 저거 진짜 안 죽는다, 어떻게 잡지?
みんな集まっ て。
이거는 레벨 차가 그만큼 낮기 때문에 지는 거니까 좀 아시겠죠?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. 최대한 레벨 차를 내주세요. 그게 가장 좋아요. 저는 이 게임에서 대롱여우를 했습니다. 대롱여우 이번에 스킨 나온 게 있는데 굉장히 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어른 형태, <clears throat> 저는 파란색을 좀 좋아해가지고 푸른이라는 이름을 가진 코스튬을 선택을 했습니다. 대롱여우를 제일 좋아하기도 했고요. 처음에 시작했던 식심이 저는 대롱여우였거든요. 시즌 투였나? 그때부터.
みんな集まって。
スケボーしよっかな。それとも、スケボーしよっかな。
即時撤退して撤退して。
敵の石像を破壊した。
신행을 쓸 줄 알았는데 안 썼네. 신행을 써서 top을 막으러 갈 줄 알았는데 그냥 키요히메한테 맡기고 안 갈 것 같네요.
運動会だって。僕の活躍見ててよ。
궁도 잘 빼줬고.
약간 제가 헤이안큐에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상대방 궁극기가 없다 뭐 이런 거 체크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챗이 좀 생기면 어떨까 하는 게 좀 좋, 좋아 보여요. 정글러 하는 입장에서 정글러는 상대방 플래시 유무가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가지고
もうすぐ運動会だって。僕の活躍見
좀 화려한 궁각이 좀 안 나오네요, 확실히. 저 티어 이제 양민학살? 그런 거 할 때는 이제
テストの点数は聞かないでよね。
반야 부계들 오면은 거의 혼자 게임해요. 약간 여기는 그런 플레이는 좀 힘들죠. 근데 다들 이제 공계정들이 집중을 많이 해요.
スケボーしよっかな。それともスケボーしよっかな。
상대방이 못 나오게 이렇게 앞에서 얼쩡대주는 것도 굉장히 주-, 중요합니다. 스킬을 계속 빼주고 있죠. 이렇게 삼 레벨 차가 나버리면 유도히메가 어떻든 간에 못 덤벼요. 절대. 이 정도면 사 대 일도 하겠는데요? 만약에 레벨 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 방금은 반야가 좀 과감하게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유도히메 하나 처리하는 걸로 일단 만족을 하네요. 아니죠. 이제 들어가는 게 맞죠. 들어가도 안 죽어요. 이 정도면. 약간 이런 식으로 어, 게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러면 어, 저는 반야에 대한 설명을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